컨트롤, 블러드스테인드, 데스 스트랜딩. 여러분이 한 번쯤은 들어봤을 인기작부터 테라리아, 압주, 버지니아 같은 인디게임까지 여러 게임들을 배급하는 회사 505게임즈. 2006년 3명이서 시작했던 505게임즈는 현재 250명의 팀원을 가진 큰 회사로 성장했고, 그동안 콘솔 3사부터 PC, 모바일까지 광범위한 플랫폼을 대상으로 무려 200개의 타이틀을 배급하며 게임업계에서 입지를 다져온 회사인데요. 한국에선 출시하는 거의 모든 게임을 100% 현지화해 한국 게이머들로부터 좋은 이미지를 구축하던 이곳이 지난 9월 2일이죠. 창립 15주년을 맞이하게 되었고, 이를 기념하여 집마홀릭 구독자들을 위한 작은 이벤트도 함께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총 18명에게 1인당 2개씩의 게임을 무료로 드릴 예정이니까 영상을 보고 원하는 게임이 있다면 편하게 신청해주세요. 자, 그럼 어떤 게임들이 있을지 확인해볼까요? 채널 고정 right now! 맥스 페인, 앨런 웨이크로 유명한 레메디가 만든 게임이죠. 미스터리한 분위기가 매력적인 수작 컨트롤이 첫 번째 타이틀입니다. 컨트롤은 동생을 찾기 위해 초자연 현상을 연구하는 비밀기관 FBC를 방문한 제시 페이든의 이야기를 담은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제시가 되어 FBC에서 벌어진 미스터리한 사건들을 해결하는 것이 주요 스토리인데요. 게임은 SCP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져 이러한 소재를 좋아하거나 찾던 이들에겐 제격인데다 분위기나 스토리 못지않게 전투 자체도 꽤 괜찮아서 평소 관심은 있었는데 취향 때문에 망설이고 있었다면 이번에 한번 도전해보세요. 코나미가 벌인 악마성 시리즈의 정신적 계승자 블러드스테인드 리추얼 오브 더 나이트. 계승작답게 게임의 기본적인 특징은 악마성 시리즈와 거의 동일하고 무난한 스토리의 매력적인 음악, 어렵지 않은 전투, 파고들기 요소 등 잘 만들어진 메트로베니아 게임의 특징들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난이도는 블러드가 훨씬 더 쉽지만 할로우 나이트를 재미있게 했거나 악마성을 좋아하는데 아직 해보지 않았다면 블러드스테인드도 꼭 해보세요. 펀딩을 통해 만들어졌고 triple A급 게임도 아니지만 메트로베니아 게임에선 손에 꼽을 정도로 재미있는 녀석입니다. 2019년 최다 GOTY를 수상하며 배달의 민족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보여준 작품이죠. 코지마가 만든 데스 스트랜딩이 세 번째로 소개할 타이틀입니다. 이 게임은 코지마식 이벤트와 배달에 중점을 둔 독특한 게임 방식 등 호불호 요소가 매우 뚜렷해 평이 심하게 엇갈렸고, 이 때문에 현재도 재미있다 재미없다로 게이머들 사이에 논쟁은 여전하지만 개인적으로 충분히 멋진 게임이었는데요. 데스 스트랜딩은 배달이란 독특한 소재 덕분에 우리가 보통 접하는 대중적인 게임과는 그 궤를 달리하고 게임에선 지역물을 파악하는 스캐너를 통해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물건을 배송하는 것이 핵심인데, 이게 처음엔 뭐야 이게 다야? 할 정도로 심심하지만 그 배달의 묘미에 한번 빠지면 여타 게임에선 좀처럼 맛보기 힘든 신선한 경험을 얻을 수가 있고, 여기에 내가 만든 설치물이나 유저들이 만든 도구를 이용한 다음 서로에 대한 고마움의 표시로 따봉을 누르며 유대를 나누는 것도 데스 스트랜딩만이 가진 매력이기 때문에 식상함에서 벗어나 색다른 경험을 원한다면 꼭 한번 해보세요.
Relax. Embrace the software. Speed and mobility are your greatest assets in battle.
Executor, enemy wave approaching. There is no time to lose. Humanity depends on you.
Seek guidance on your journey from the Portal Knights of old. Free Elysia from the Hollow King. Explore entire towns where exciting quests, colorful characters, and merchants with new items await. Prepare for battle with new exotic weapons and armor found in epic chests.
The infection that changes people into zombies has overwhelmed our world, but we can fight back. Join me, and together we will overcome these monsters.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된 게임들이고요. 이벤트 참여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해당 영상에 달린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말고 다음에 봐요.